아멘. 예, 한 주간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참 이렇게 한 주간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은혜 없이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한 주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의 손길, 눈길을 꼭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고 한 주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그래서 설교 제목은 처음으로 수난을 예고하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생각합니다. 오늘이 여러분 3월달 둘째 주일입니다. 셋째 주일과 넷째 주일, 그리고 다섯째 주일이 있는데요. 넷째 주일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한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그 종려주일이 지나고 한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그 25일부터 30일까지 한 주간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로 섬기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주간 특새를 지나고 난 다섯 번째 마지막 주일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지키는 부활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 다음 주일과 그 다음 주일 3주간에 걸쳐서 우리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당신이 당하실 그 고난에 대해서 미리 어떤 말씀들을 제자들에게 하셨고 또 제자들은 그 말씀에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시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우리 바로 앞에 본문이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는 그런 내용인데요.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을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을 향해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나를 누구라 하느냐? 어떤 사람은 구약의 성경에 나타난 엘리야다, 이렇게 엘리야가 다시 살아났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묻습니다. 그럼 너희들 나와 함께 먹고 마시고 또 함께 잠을 자고 내게 가르침을 받고 있는 제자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그 질문에 여러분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2제자 중에 가장 수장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의 여러분 신앙 고백이죠. 예수님은 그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를 향해서 그 자리에서 칭찬을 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라고 칭찬을 하죠. 자, 이때까지만 해도 여러분 이 베드로의 이름은 바요나 시몬, 즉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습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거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런 여러분 가스펠송이 있는데 거기에서 말씀하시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 원어로 이야기하면 바요나 시몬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아들 시몬, 바요나 시몬아. 그때까지만 해도 여러분 베드로의 이름은 바요나 시몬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뒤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이제부터 베드로다. 그리고 내가 베드로, 페트로, 반석입니다. 요르단 같은 데 가보시면요, 페트라고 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 아주 유명한 여러분 관광지이기도 한데요. 그 페트라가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페트라. 그 베드로 역시 반석이라는 뜻이죠. 근데 반석인데 여러분, 이 반석 위에 너가 했던 이 반석, 그 신앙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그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런 칭찬을 그 자리에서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그죠? 주님의 교회를 네가 했던 그 신앙 고백 위에 내가 주님의 교회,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런 뒤에 제자들을 모두 불러 모아놓고 이제 자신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말씀하시면서 아무에게도 아직 이르지 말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있고 난 뒤에 예수님은 이제 때가 되었다 싶었어요. 제자들에게 앞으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지금 올라가고 계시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면 어떤 일이 있을지, 당신이 직접 겪게 될 고난, 그리고 죽음, 그리고 죽음 뒤에 있을 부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미리 다 제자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 증거가 21절인데요. 우리 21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렇죠. 비로소 그때에 드디어 처음으로 그 일을 말씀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어떤 일이 있을지, 즉 산헤드린 공회죠. 이 산헤드린 공회는 우리나라의 국회하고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국회는 그죠, 300명 국회의원으로 되어서 국회가 모든 것을 결정하면 대부분 결정이 되어지고 시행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당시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은 그 국회 역할을 했던 게 뭐냐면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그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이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밑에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 70명이 있었어요. 이렇게 70명, 71명이 모여서 무슨 결정을 하게 되면 그 결정이 곧 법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결정은 시행이 되는 겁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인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예수님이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신문을 당하고 신문과 함께 고난을 받으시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신문 재판의 언도는 사형입니다. 십자가형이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지만 예수님은 죽음으로 내 인생이 끝이 아니라 3일 뒤에 내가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을, 살아나실 것을 정확하게 제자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정도 되면 그죠? 야, 정말 주님이 놀라운 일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구나. 우리 주님 정말 대단하시네. 그 주님이 하실 그 일을 위해서 저희들도 따라가겠습니다. 중보하겠습니다. 함께 협력하겠습니다. 주님이 살아나실 그날을 저희들이 위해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자들의 반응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을 때에 예수님에 대한 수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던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하는 말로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하는 이런 사건이 여러분 벌어집니다. 자, 여러분, 항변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그냥 항변이라는 단어로 보는데 이 신약 성경이 헬라어로 되어 있는데 헬라어 원문 단어를 보면요, 에피티만 이런 단어로 되어 있어요. 이 단어가 뜻이 뭐냐면 견책하다, 야단치다는 이야기, 야단치다, 그리고 책망하다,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지금 책망을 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 끝에 순종을 한 것이 아니고 야단을 쳤다는 이런 느낌들이죠. 여러분, 부드러운 말로 아, 주님 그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그거 너무 참 억울한 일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항변하여, 즉 책망이 섞인 말투로 강력하게 그리 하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뜻을 지금 꺾고 만류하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좀 더 쉽게 여러분 이 본문을 말씀드리면요. 주여, 그리하지 마시옵소서. 제가 나서서라도 예수님께 그런 일이 결코 미치지 않게 제가 만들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정말 힘들게 당신이 수난당하실 것, 고난당하실 것에 대해서 참으로 제자들에게 밝힌 겁니다. 근데 그 자리에서 주님, 그러지 마십시오. 아니 왜 그럼 제가 나서서라도 그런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제자의 입장에서 그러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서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오만 짜증을 다 내는 거죠. 아니 왜? 지금 왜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그래 하지 마세요. 왜 우리 생각은 하지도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왜 예수님 당신은 당신 입장에서만 지금 이야기하십니까? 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우리 입장은 헤아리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당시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죠? 순종을 하지 않고 책망하듯이 예수님 향하여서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했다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 수난당하는 일이 안타까워서 그렇게 여러분 책망하듯이 예수님이 하실 일을 만류했을까요? 정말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었을까요? 이런 궁금증을 예수님께서 직접 풀어주십니다. 우리 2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께서 돌이키심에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그렇죠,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통해 수난에 대한 말씀을 들었을 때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먼저 생각해야 했습니다. 그게 맞지 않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하실 걸 계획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여러분, 그렇게 되었을 때에 자신들에게 미칠 일을 먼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여러분 제자로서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것을 먼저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이 자신들과 함께 있어야 한다는 이기적인 생각을 먼저 했고 그런 인간적인 생각들로 인해 예수님께 항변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내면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마음보다 사람의 일, 즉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자신들에게 돌아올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가득하다는 것을 인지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들과 함께 있어야 덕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신다고 말씀하셨지만 자신들은 부활에 대해서 믿지도 않았습니다. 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는구나. 그럼 우리는 뭐야? 지금 이런 분위기가 지금 제자들 안에 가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12제자 가운데 나서서 제일 먼저 주님, 그러지 마십시오. 왜 그런 선택을 하려고 생각합니까? 주님은 능력도 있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능력이라면 그들을 다 말씀 한마디로 다 죽이실 수도 있고 말씀 한마디로 그들을 다 무너뜨릴 수도 있는데 왜 주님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지금 하려고 하십니까? 지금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의 그런 생각을 하시고요, 지체하지 않고 베드로를 향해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후파하게 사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지금 넘어지게 하고 있다. 넌 나를 위하는 게 아니야. 지금 네가 나서서 이런 말을 하는 게 나를 위하는 게 아니야. 너의 그 말이 나를 지금 넘어지게 하고 있다. 그렇게 도리어 책망을 하십니다. 그리고 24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요, 예수님을 정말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 이런 것을 여러분 제자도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 제자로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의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이 짧은 네 절에서 세 가지의 분명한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한번 같이 읽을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그렇죠. 24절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이런 제자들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가진 성도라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한다라고 주님이 분명하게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요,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아주 소극적인 측면, 그게 뭡니까? 육신의 타락한 본성을 자꾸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 이런 것들이 불쑥불쑥 올라 올라 할 때마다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런 전반기 90일 성경 통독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정말 오늘 우리 장로님의 기도처럼 인간적인 생각들, 인간적인 방법들이 불쑥불쑥 올라올 때마다 뭘 하라는 겁니까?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의 가르침과 원리대로 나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제자로서 성도로서 살아가야 될 가장 기본적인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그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소극적인 측면인데요. 육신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본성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것, 그런 삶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것뿐만 아니죠. 또 적극적인 측면도 있는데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제자에게, 성도에게 요구되는 아주 적극적인 측면으로 뭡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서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자기를 부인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것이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여러분, 예수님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12 제자 가운데 여러분 11명의 제자들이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결국은 정말 순교를 당하는데 그 순교를 당하는 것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선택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명의 제자들은요, 단 한 명도 어긋난 길로 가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 살다가 자신의 생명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주님이 보여주셨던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품은 가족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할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복된 삶을
주님을 따르는 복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그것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둘째는 뭘까요? 두 번째 원리는 자기의 목숨을 구하기보다는 자기의 목숨을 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 두 번째 원리입니다. 우리 25절 말씀으로 보면요, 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구원을 못하고 잃게 될 것이고, 누구든지 주님을 위하여서 자기의 목숨을 잃으면 찾게 될 것이다. 이게 여러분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제자도의 두 번째 원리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러분 자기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살려는 성도는요, 진짜로 중요한 자기의 영혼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잃어버리는 삶을 선택하는 성도는 자기의 목숨뿐 아니라 영혼까지도 얻게 될 것이라는 이 생명의 역설법을 지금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의 역설법은요, 세상에서 살 동안은 현세적인 평안과 안전에만 몰두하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도리어 이것이 경고의 메시지. 세상에 주는 유익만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결국 그것이 그 생명의 역설법이 너희들에게 경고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동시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주는 안락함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주실 면류관 상급을 바라보면서 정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성도들에게는 이것이 여러분 한없는 위로의 법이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맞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영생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뭐도 주신다는 겁니까? 상급도 주신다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든지 이 땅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고요. 어떻게 보면 긴 인생 같지만 짧은 인생이에요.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생각하면 긴 인생 같지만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생각해 보면 너무 짧은 세월이죠. 이렇게 어제까지만 해도 같이 하던 아버님이 어머님이 천국으로 이미 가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또 함께 우리 성도 가운데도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렸지만 부고 소식이 들려오고 장례식에 가게 되고, 그리고 이미 천국으로 먼저 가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그걸 보지 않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고 두 번 다시 기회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가르침처럼 우리는 여러분 세상이 주는 안락함을 쫓아가면서 그것에 우리 인생을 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 내게 주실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늘 내가 주어진 이 삶의 현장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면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장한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든지 자기의 목숨을 잃으면 찾게 된다는 이 생명의 역설법을 잘 이해하시고 자기의 목숨을 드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런 복된 선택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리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사는 삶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27절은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즉 여러분, 인자가 누구십니까? 다시 오실 주님이시죠. 재림의 주님입니다. 재림의 주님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덧입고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오실 텐데 그때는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옵니까? 처음 오실 때는요, 정말 아기의 모습으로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거죠. 그러나 다시 오실 때는 천군 천사장과 나팔과 호령소리와 함께 심판의 주님으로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뭘 합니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 참 어떻게 보면 이해가 되지 않죠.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삶의 가장 큰 축복은 딱 두 가지입니다. 딱 두 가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주신 축복이 영생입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이 땅에서 삶은 여러분, 우리에게 100년 삶을 살다가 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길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 찰나입니다. 한순간이. 그런데 이 땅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첫 번째 주신 가장 큰 축복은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이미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미 영생은 얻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분들이 자꾸 제게 물어요. 목사님, 제가 이렇게 살았는데 그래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갑니다. 왜? 여러분의 공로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자꾸 이런 생각을, 내가 오늘도 예배 드리고 밖에 나가서 한 주간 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뭘 하게 됩니까? 안 하는 것처럼 하지 마시고 거짓말 하지 않습니까? 거짓말 하시잖아요. 나도 모르게 거짓말, 선한 거짓말도 하죠. 그리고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힐 때도 있어요. 또 나도 모르게 옳지 않은 행동인데도 이걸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양심의 법이, 저를 좀 보세요, 여러분. 양심의 법이 여러분을 자꾸 짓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국 갈 수 있다고 암만 이야기를 해도 속으로는 아이고 목사님, 그건 착한 사람들이 가지 나는 지은 죄가 많아서 못 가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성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요, 나의 행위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여러분 나의 행위로 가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이 나를 위해 흘려주신 보혈의 피, 그 공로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영생을 얻었다. 분명히 영생을 여러분 앞으로 얻게 될 것이다 하고 이미 여러분은 뭘 얻은 겁니까? 영생을 얻은 겁니다. 이미 영생을 얻으신 거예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영생을 얻은 우리에게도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영생을 우리는 심판이 있죠. 심판이 있는데 각 사람이 뭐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열심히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또 더 나아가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뭐 하실 것이다? 갚아주실 것이다. 이게 여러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도들이 한 이야기도 아니에요. 누가 직접 하신 이야기입니까? 주님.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바로 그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내가 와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내가 갚아줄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정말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세상의 것들을 포기하고 기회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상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제자로 여러분 살아가는 삶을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사실이죠. 주님은 결코 우리에게 부도 수표를 여러분 남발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때가 되면 주님은 오십니다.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너 열심히 했네. 그리고 우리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너무 안타깝게도 그죠? 넌 교회만 쫄랑쫄랑 댕기고 아무것도 안 했네. 이러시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야 되는 이유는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주실 주님의 칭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수난에 대한 예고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상황에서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막아서는 안타까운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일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혹 오늘 여러분 본문에 나타난 이 베드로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가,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생각에 잠겨서 깊이 한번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떠올렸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당하실 수난에 대한 말씀을 하셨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제 성품상 저도 또 여러분도 저를 많이 닮아서 그죠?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 지금 무슨 말씀하십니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떻게든지 예수님이 그런 고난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막겠습니다. 어쩌면 그런 얘기를 우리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여러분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별해서 우리가 처신한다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했던 우리의 말과 선택이 주님이 보실 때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 우리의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든지 선택을 하실 때에 주님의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주님이시라면 이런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 우리 주님이시라면 이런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 자기의 감정에 앞서는 선택을 했을까? 아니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선택을 했을까? 우리 주님이 그것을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런 여러분 안타까운 이야기를 듣는 성도가 아니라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네 주인의 일에 참여하였으니 네 주인의 잔치에도 참여하라고 하신 주님의 칭찬을 듣는 우리 품은 가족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 3주간 주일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고난의 삶을 되새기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고 더 깊이 우리 주님 사랑하는 이 복된 한 3주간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